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모두 평안하시죠? 또 큐 묵상 같이 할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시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큐 묵상 또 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능력 더해줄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넷째 날 큐스토리텔링 두 번째 내용 읽고 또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은 고넬료는 베드로에게 엎드려 절하였습니다. 욥바로 심부름 갔던 사람들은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을 고넬료를 생각하니 마음이 바빠졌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이방인인 고넬료 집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께서 만나라고 하신 고넬료가 누구인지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은 가이사랴로 향하는 걸음이 빨라졌습니다. 한편 가이사랴의 고넬료 집에 있던 사람들도 베드로가 언제 올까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고넬료의 친척과 친구들이 유대인인 베드로를 청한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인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 선뜻 들어가는 것도 파격적인 일이었습니다. 마침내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베드로가 집에 들어오자 고넬료가 베드로 발 앞에 엎드려 절하였습니다. 베드로는 황급히 일어나시오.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고넬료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 집에 모여있는 사람들과 처음 만났지만 오랜 형제와 같이 느껴졌습니다. 형제들이여, 저는 유대인이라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고넬료와 여러분을 만나라고 하셨기에 이곳에 왔습니다. 라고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고넬료에게 그런데 저를 어떻게 알고 부르셨나요? 하고 물었습니다. 고넬료가 제가 나흘 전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셨단다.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를 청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고넬료 사람들은 베드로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라고 간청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셨음을 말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과 다시 오실 주님의 약속에 대해서도 말씀했습니다. 이때 성령이 모든 사람에게 내려왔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이 임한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방인에게도 똑같은 구원이 이루어졌으며 성령 임하고 똑같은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고 세례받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암송 구절 해보겠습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사도행전 10장 33절 말씀. 아멘.
네, 오늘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집에 들어오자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어떻게 했나요? 네, 엎드려 절하다고 말씀하죠. 이에 베드로는 고넬료에게 뭐라고 했나요? 아, 나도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다. 이렇게 말했죠. 베드로는 유대인이라 이방인과 교제하지 못하지만 이곳에 어떻게 왔다고 말했나요? 예, 하나님께서 고넬료와 여러분을 만나라고 하셨기에 이곳에 왔다 이렇게 말씀하죠. 환상 중에는 이제 보자기가 내려와서 이렇게 짐승들이 있는 거 보긴 했는데 결론은 온 사람들 문 앞에 오면 따라가라고 이렇게 했죠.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저를 어떻게 알고 부르셨나요? 라고 물었을 때 고넬료는 어떤 대답을 했나요? 네, 나흘 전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셨단다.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를 청하라 해서 사람을 보냈다 이렇게 한 거죠. 베드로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말하자 고넬료와 같이 있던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예, 그들이 성령의 임함을 경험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고 구원을 누린 거죠. 유대인들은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 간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좀 못마땅할 수 있죠. 할례 받은 사람들은 할례 안 받은 사람도 같이 식사 안 하고 이런 유대인의 정결법이 있어서 안 좋게 생각할 것 같아요. 이상하다고. 고넬료가 그 집에 있던 사람들은 베드로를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다 같이 뭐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기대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 같고, 간혹 어떤 사람인가 그냥 얼굴 한번 보자 뭐 이럴 수도 있고요. 근데 어쨌든 분위기상 하나님 말씀 듣고 싶어서 다 같이 사모했다고 보여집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고 세례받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깜짝 놀라겠죠. 자기들만 하나님 택하신 민족이라 생각해서 세례받고 구원받았다 생각했는데 이방인들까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다는 게 너무 놀랐을 것 같아요. 이방인들은 로마의 백부장이 유대인에게 세례를 받은 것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 여전히 또 이상하게 생각하죠. 아니 왜 저 사람이 저렇게까지 식민지 사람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믿을까? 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고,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서 유대인 사람들의 말에 또 이렇게 넘어간다는 걸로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주님 말씀을 기도하세요 했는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베드로를 통해서 고넬료 가정에 복음이 전해져서 그들이 예수 믿고 세례받고 하나님 자녀되는 모습 보게 됩니다. 우리도 늘 언제 누가 우리를 초대하더라도 가서 담대히 복음 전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 더해주시고, 또 우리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너 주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더 확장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네, 오늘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주 여러분 잘 축복합니다.